훈민정음을 세종대왕께서 창제 반포하신 게 천사백사십육 년입니다. 올해 오백칠십사 돌 한글날을 맞아 기념하기 위해 홍대 앞 가로등 거리인 서교동 사거리, 어울마당로, 경의선 책거리에서 한글 멋글씨전을 시월 십일일까지 열립니다. 캘리그라피 작가 구십육 명이 참가해 한글의 멋과 아름다움을 뽐내는 캘리그라피 작품을 가로등에 전시합니다. 한글은 아이씨티 시대의 휴대전화 자판으로 소통하는 속도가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라고 세계 전문가들이 찬사를 보냅니다. 미래에 우리가 한글을 잘 활용하고 가꾸어 세계로 더욱 빛나도록 하십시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래간만입니다. 이게 경의선 책거리에 에, 이게 산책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쭉 경의선 책거리가 이어지거든요.
네, 네, 책거리가 네, 쭉 이어집니다.
예.
아, 네.
그래서 이렇게 가로등을 이용해서
이건 힘내라 대한민국.
네, 그 작가의 어떤 작품을
아, 여기 아름다운 한글이 꽃피는, 꽃피는, 아, 그날까지.
그날까지.
아주 한글 디자인하고 좋습니다.
네네.
네.
네.
<laughs> 네. 아, 이게 지금 책거리, 경의선 책거리를 따라서 우리 이제 이상현 사무총장께서 지금 안내해 주고 계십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로등들마다 이렇게 작가의 작품들이 두 점씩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두세, 두 장씩. 네, 네. 그렇네요.
걱정 말아요 그대. 뭐 이렇게 해서 요즘 예, 코로나 시대에 또 가장 또 힘내라는 메시지의 한글로 된 작품 같습니다.
네. 아, 걱정, 아, 그대. 네. 네, 이 한글, 한글이 있고, 떡, 그러면 이, 뭐죠?
네. 네, 이거는 떡잎에 달빛 흐르고.
떨, 떡잎에 달빛 흐르고, 네.
네네.
네.
<laughs> 지금 보면 이런 건물들도 다 옛날 그 기차의 모양을 따서 이렇게 건물을 만들었어요.
<laughs> 아, 예. 아, 그렇습니까? 기차의 모양을 따서 건물을 만들었다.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또 요 공간 안에 또 출판사들이 들어와서 또, 또 책의 도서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전달하고 또 작가들의 공방이 들어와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또 이렇게 문화적 혜택을 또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여기 네.
네, 저, 경의선 책거리에서 지금, 아, 캘리그라피 작품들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이 작품은 우리 이상현 작가께서 사무총장을 맡고 계신 작품인데요. 잠깐 설명을 듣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이 작품은 날자라는 작품입니다.
날자, 네.
네, 그래서 힘들어하는 우리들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라는.
아, 네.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 요즘 많이 힘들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다들 날개를 활짝 펴고 다시 한번 지치지 말고 날아보자, 날자, 네, 이런 뜻입니다.
날아보자. 아, 네, 그렇습니까? 잠깐만요. 그 밑에 있는 글을 읽어보면 어떻게 되십니까?
힘들어하는 우리들 다시 한, 예,
힘, 오케이. 힘들어하는 우리들.
네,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다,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어린이들도 지금 산책하고 있군요. 경의선, 어, 책거리에 와 있습니다. 이 사무총장 말씀을, 이게 경의선 책거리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떻게?
아, 지금 여기 경의선 책거리라는 이 표지글을 전에 작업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래도 또 영광스럽게 또 역사적인 이런 곳에 어, 표지글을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봤다는 게 참 기억에 많이 남는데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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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 직접 하신 거다, 그죠?
그래서 네네네.
네.
그래서 경의선 책거리, 책이 없는 집은 문이 없는 것과 같고 책이 없는 방은 영혼이 없는 육체와 같다.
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팔 일 키케로의 글을 이상현 쓰다.
아, 네.
아, 이게 이천십육 년이니까 사 년 전에 작업했던 겁니다.
네. 사 년 전에. 저 왼쪽부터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지금 여기 보시는 이쪽이 전부 다 예전에는 기찻길이었습니다.
아, 기찻길이요?
네, 이제 경의선이 다녔던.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쪽 길이 또 이쪽 기찻길하고 중간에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여기가 와우교라는 다리예요.
네. 예. 아, 와우교 다리.
예, 아마 홍대와 신촌의 추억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또, 네, 네. 아, 네. 자, 지금 서울역 방향은 저쪽, 저쪽이라고 그러셨죠?
네네네네. 이제 마포 방향이고 또 그 넘어서 서울역.
네. 그리고 홍대 방향은 저 여기 오른쪽, 이, 이 홍대 방, 방향이고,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가 직진하면은 홍익대학교 정문. 네.
네, 그리고 또 이쪽 다시 또 좀 설명해 주시죠.
이쪽으로 이제 기찻길이 쭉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예, 쭉 기차길이, 네.
네, 이 앞으로 지금 현재는 눈앞에 보이는 곳이 경의선 책거리, 지금 내려다 보이는 곳이요.
네, 예, 내려보는 책거리.
네, 그래서 또 이 길로 쭉 직진하면은 정면에 저 큰 건물이 에이케이 백화점이에요.
쭉 직진. A, 아, 애경, 에이케이 백화점이에요.
에이케이, 애경, 옛날 애경 백화점.
저 밑에 이 한글 그 조형물이 보이고, 그 기차길, 기차 모양의 미술관이 보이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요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 보시면 이것도 다 한글 조형으로 돼 있는, 예, 어떤 뭐 지붕이거든요.
어, 오, 그렇죠. 오, 네.
아, 이거 이렇게 보니까 한글 모양 맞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 네. 아, 네, 네, 네.
네네.
아, 한글 모양 지붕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한글 모양의 지붕이라는 게 보셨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봤었던 저건 아까 뭐라고 그랬죠? 계단 위에 있는 저게 책 이름을 적어 놓은 것은 이게 에,
추천 도서, 예, 도서의 제목들을, 예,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고요.
아, 추천도서 제목들을 이게 적, 적, 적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네.